안녕하세요. 다잡의 신근혜입니다. 자, 오늘도 도계 든든한 이웃 공진규 파출소장님 모셨습니다. 오늘은 소장님과 함께 기초질서란 무엇인지, 왜 중요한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소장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길을 다니다 보면 길거리의 플랜카드에서 3대 기초질서 확립이란 문구를 본 적이 있는데요. 이것은 어떤 내용일까요?
경찰에서 원 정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건데요. 그 공동체 신뢰 회복을 위해서 3대 기초 질서는 교통 질서, 생활 질서, 서민 경제 질서를 중심으로 한 사회적 질서 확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생활질서. 네. 네.
경찰에서는 올해 7월부터 8월 말까지는 이제 계도박 홍보 활동을 하고 있고요. 9월 달부터는 이제 전면 단속할 예정입니다.
예. 지금 현재는 이제 계도 홍보 기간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교통 질서를 이제 좀 살펴보면 우리가 많이 운전할 때 많이 하는 유형인데요.
네. 예.
그 새치기 운전, 불법 유턴,
예. 많이 찔리네요. 예.
꼬리 <laughs> 물기, 차선 위반, 비긴급 상황 구급차, 법규 위반 행위 등 5대 반칙 운전 행위입니다.
<laughs> 예. 네. 네. 예.
그 생활 질서 부분에 있어서는 쓰레기 무단 투기,
네. 문제예요. 예.
불법 광고물 부착, 음주 소란 행위, 그 일상 속 경범죄 활동 그 부분입니다.
네네.
그 서민 경제 질서 부분에 있어서는 암표 매매, 그 예약 부도라고 할 수 있는 노쇼, 예, 그 악성 리뷰, 무전 취식, 주취폭력 등 그 서민 경제 활동 방해 행위들이 있습니다.
네. 노쇼. 네. 아, 그렇군요.
그 경찰에서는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그 작은 무질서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
예. 네네.
인식 아래 그 사소한 위반 행위에도 전국 어디서든지 선대적으로 대응할 방침이므로 도계분들도 휴가철 전국 어디든 경찰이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안 걸리면 그만이다 이런 생각을 버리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3대 질서에 대해서 인식 전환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laughs> 아, 도계 지역에서도 이런 기초 질서 위반 사례들이 많이 발생되고 있는가요?
예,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교통 질서 부분을 보면 그 출퇴근 시간 교차로에서 빨리 집에 가야 하니까 꼬리 물기 운전 행위도 좀 있고요.
예. 네.
또 예, <laughs> 그 신호 위반 행위도 좀 있습니다.
예, 꼬리 물기, 예, 한 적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 주의를 많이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또 생활 질서 부분을 본다면 그 담배꽁초 버리는 행위는 좀 많이 보일 것 같고요.
네네.
또 술에 취해 늦은 시간에 잠든 주민들이 많이 잠을 주무시고 있는데도 시끄럽게 소란하시는 분들, 음주 소란 행위가 있습니다.
예. 네. 흥이 많은 분들이 계셔요.
예, 그 서민 경제 질서의 경우에도 보면 우리가 보통 이제 노쇼라고 표현하지만 이게 그 일명 예약 부도거든요.
<laughs> 네. 네. 네네.
예약해놓고 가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그 예약자 인적사항도 좀 확인해 놓고요.
네.
예약금 받기 이런 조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장사하기 힘들다고 하는데, 아, 정말 안타까운 사연들이 보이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아, 그러면 이 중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신고가 음주 관련 신고일 것 같기도 한데요.
예.
특히 음주 소란 같은 경우에는 자칫하면 사건으로 이어질 수도 있잖아요. 이런 상황이 발생됐을 때 어떻게 대응하십니까?
저희들이 이제 그 술 먹고 소리를 지르고 있다 이런 신고를 받고 현장에 출동하는 사례가 경찰 신고 사례 중에 술을 먹은 사례가 50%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 술을 많이 드시고 주택가에서 이제 시끄럽게 소리를 지르고 막 하거든요.
예. 네.
그래 가서 만나 보면 경찰인지도 술이 많이 취하셔서 몰라요.
예. 예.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변인들에 대한 피해가 많이 발생하는데요. 근데 그러다 보면 이제 그 경찰에 대한 공무집행 방해 혐의도 이어질 수 있어서 이제 그분을 신속하게 설득해서 그 귀가를 종용하거나 가족에게 이제 지인이나 연락해서 모셔가도록 조치를 하고 있어요.
네. 네네. 네.
그래도 되지 않으면 그 법에 따라서 경범 스티커도 발부하고요.
아이고, 그 좋은 술을 드시고는 또,
예. 또 인적사항을 말하지 않거나 또 주소지가 불명확하면 그때는 체포에 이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아휴, 술을 먹었으면 노래방에서 놀고 즐겁게 놀고 집에 가야 되는데요.
예.
그죠?
네.
자, 그러면 이런 문제를 줄이기 위해서 예방 활동도 아주 중요할 것 같은데요. 도계파출소에서는 기초질서 확립을 위해서 어떠한 활동들을 하고 계실까요?
예, 그 우리 도계에서도 또 모든 경찰관들도 이제 최근에 홍보 기간이다 보니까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그 3대 기초 질서 확립을 위해서 출퇴근 시간대에 교차로 등에서 이제 거점 근무하면서 그 차량 계도 또 단속 이런 행위도 하고 있고요.
네. 예.
또 관공서 등 이 간판 설치해서 홍보하고 주민들한테 이제 홍보 전단도 배포하면서 3대 질서 위반 행위에 대해서 그 홍보 계도 활동 중이고요.
예.
9월 달부터는 집중적으로 단속할
예, 예. 저도 얼마 전에 전단지 받은 기억이 나네요. 예, 예.
예, 예. 그 이제 집중 단속할 예정입니다.
네, 그렇군요.
예. 예.
자, 오늘도 공진규 도계파출소장님과 함께 교통질서, 생활질서, 서민경제질서 등 3대 기초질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작은 실천이 모두의 안전과 신뢰를 만드는 첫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소장님, 오늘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